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회에서 비준동의안이 통과되면서 한중 FTA 발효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다양한 산업구조를 가진 경남은 과연 더 유리해진 건지 장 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한중 FTA 연내 발효를 앞두고 경남의 수출입 업체들은 이해득실 계산에 분주합니다. 중국 인맥 관리와 시장 개척에 잔뼈가 굵은 업체들은 일단 호재로 보고 있지만 시장을 더 넓히는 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북경하고 상해 또는 또 어, 광둥하고 이렇게 지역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어, 특성화를 해서 진출하는 게.
한중 FTA 설명회에 참석한 기업체 관계자들도 한층 복잡해진 셈법 때문에 표정이 밝지는 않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한중 FTA 발효에 따라 백 개 유망 품목이 경쟁력이 있다고 밝혔고 실제로 대부분 업종의 주가는 치솟고 있습니다. 친환경, 위생용품, 영유아용품, 농식품, 노인용품 등인데 기계와 조선, 비가공 농수산식품이 주력인 경남의 산업 구조와는 다소 거리가 멉니다.
중국 시장에서 차별화된 스토리텔링이라든가 또 문화적 특색이 돋보이는 상품 개발과 같은 맞춤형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장기적으로 중국산 농수산물이 대거 밀려들 것이라는 전망 속에 농어민들의 반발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고추, 마늘, 양파 같은 양념 채소류의 일 차 가공품의 수입이 늘어나서 피해가 예상되는 거하고 육류도 피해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된다.
농민단체는 도청 앞 집회를 시작으로 한중 에프티에이에 따른 피해를 호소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